근데 가, 들어가서 지하철 들어가고 나오고 그, 그 시간이 그 시간.
어, 오늘 마셔보겠다잉.
대창.
여기 맛집이라고 하더라고.
여기가 바로 여기가 진짜 곱창이다 가지고 여진곱.
아 그래서 여진곱이야?
뻥치마 이씨.
여기가
그냥 진, 지명 이름인 것 같은데.
아니 왜 맨날 내 말 안 믿어?
사장님이 여진족 아니야 여진족?
맨날 내 말 안 믿어.
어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.
일단 내 말 아니다.
똥 나는 거.
오프너인데 숟가락 모양으로 돼 있어.
근데 일반 수저로도 할 수 있어 이렇게?
아 진짜요?
방금 일반 수저였어.
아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저 좀 알려주세요.
아 그럼 배우지마 민폐야.
있어 보이고 싶어.
짠짠짠짠짠짠.
태식이도 되게 세심한데 왜 여친이 없을까?
누구야?
태식이.
많죠 여친.
많아요. 얼마나 많은데요.
쥐도 새도 모르게.
대창.
아 이거 전문가의 손길이 또 가는구나.
와 엄청 이렇게
아 대창.
대창이 엄청 싫어하네.
그러니까
뭐가 대창이에요? 저 큰 거?
이거
이게
뭐 그다음에 저 옆에 있는 건 뭐야?
이게 이제 곱창이고 이거는 양. 아 막창 이게 막창인가?
아 막창 막 막창 시켰는데?
양? 막창 막창 어 막창.
그러면 막창, 곱창, 대창 이렇게 있구나.
음.
나
그치 그치. 영창은 없어.
영창이요?
아유 감사합니다.
아, 나는 이게 그냥 먹을 뻔했어.
같은 안
식전빵으로.
하긴 나이가 너무 많으신데?
대창 막창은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해서 핫소스하고 드셔도 어울립니다.
아, 네.
얘가 맛있겠네.
떼지 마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불은 이렇게 약하게 켜는 게 맞나요?
네, 네. 좀 더 구워주면 아예 끄셔도 돼요.
네. 아, 식빵을 이렇게 쓴 거네. 제가 모르고 먹을 뻔했거든요.
나중에 먹는 거야 디저트로.
자, 그 1거 위에 있는 거 드셔, 드셔도 됩니다.
제 젓가락질이 특이하다고 제발 올리지 말아주세요.
청 맛있네. 청 맛있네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이 어떠세요?
음, 여기가 진짜 곱창. 여진곱. 자, 에헤이, 에헤이.
아니, 자세가 잘못됐어.
아니 어떻게 하는 아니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거를 일단은 엄지손가락.
안 할래! 안 할래!
아 이게 근데 한번 실패해가지고 그래.
싫어 싫어.
아.
소주 드려요? 소맥?
나 소주 있어.
그러면 이제 전, 전골을 중장 하나 추가로 시키자고.
아.
네, 그리고 제가 영어책
살이 안 들었나요? 라면 사리 안 오셨죠?
네.
예.
라면 사리를 넣을 수 있어요?
네네 좀 건져서
얘는 일단 다 빼도 되지 않냐?
아 먹다가
드시다가 라면 사리 넣어주세요.
얘만.
이게 한우곱창 전골.
부대전골, 부대전골.
어?
한우 부대전골.
한우 고대전골이야? 국물 말고 건더기.
건더 건더 건더기. 크게 한 숟갈. 떠도 떠도 그렇게 아이 참 진짜 흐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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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흐른다.
아 이렇게 잠깐만.
그래 에린이 해라.
어, 도대체 뭘? 음, 왜 안 줬어?
이거를 아까 먹다 남은 곱창 소스에 찍어서
말까지 해야 되는 거야?
자 야채를 배치를 시키고
네.
네.
김밥이죠 김밥.
비아씨가 오.
아으.
네, 이렇게만 해. 이렇게만 해.
어 그거 그거 그거. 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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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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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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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.
빨리 급하세요. 어, 왜냐면
뭘 비워?
슬러시 와서.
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? 야.
한 번 더 푹 끓였다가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이거 한번 띄워드릴게요.
음, 네.
김치 좀 더 드릴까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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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수는 더 추가되죠.
육수 바로 준비해드릴게요.
네. 아 나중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
오.
나 운동 어제 3년 했는데.
배우의 정말 인간성.
나오세요 그냥.
자 갑니다 육수 갑니다.
되게 표정이다. 너 뭐하니 이럴 텐데.
전속 배우는 달라.
에이 그냥
오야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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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 튀어. 야 뭐.
아, 좋네.
와.
지금 아 지금 넣으면 안 돼. 지금 넣으면 안 돼. 지금 넣으면 안 돼.
좀 이따 끓이, 끓이고 나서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넣어도 돼, 넣어도 돼.
넣어도 돼, 넣어도 돼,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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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
갑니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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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무시해, 너.
이거라도 접는 거죠.
종이학 접듯이.
진짜 이거 이런 거
쓰레기라고 하기엔 좀.
시, 시트콤 보면 웃음소리 그 넣는 거 있잖아.
아, 아침마당.
일반 사리면보다는 좀 얇고.
자, 면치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 면치 면치 면치기. 자 면을 치는 게 아닙니다.
네.
어. 아
짧게, 그치?
간다.
이거 여기 힘 이거 힘 힘줘야 힘줘야 돼. 아
안 돼, 안 돼. 어쩔 수 없었구나.
뭘 비워?
슬러시 와서.
이게 사람이 없는 거야 지금. 와 몰랐어 진짜로.